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주님께, 슬픔이나 괴로움이 주의 사랑 못 끊으리. 충성하라 죽도록, 충성하라 끝까지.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3장 3절부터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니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말씀을 이렇게 제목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복이 실력입니다. 옛날 동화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석봉이라고 아주 글씨를 잘 쓰는 명필가가 있습니다. 그가 홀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요. 어머니는 떡장사를 해서 한석봉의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한석봉을 가서 글을 잘 배우고 와라 하고 보냈습니다. 근데 얼마 되지 않아서 한석봉이 아주 자신만만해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어머니가 두말하지 않고 석봉이에게 이 붓집과 이 종이 그리고 이 묵을 준비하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는 긴 가래떡과 도마와 칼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석봉이는 글을 쓰고 어머니는 가래떡을 썰기로 했습니다. 글을 쓸 준비를 딱 폼을 잡으니까 엄마가 호롱불을 꺼버립니다. 훅 하고 불어버립니다. 그리고는 아주 칠흑같이 어두운데 너는 글을 쓰거라. 나는 떡을 쓸겠다.
석봉이 아주 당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글을 다 쓴 후에 좀 시간이 지난 후에 어머니가 다시 불을 켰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석봉이가 쓴 글은 글씨는 제대로 썼는데 그런데 글이 컸다가 작았다가 마음대로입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쓴 떡을 바라보니 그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어두운 곳에 썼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가지런하게 균등하게 떡의 크기에 전혀 변함이 없이 고르게 잘 썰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실력은 어디에서 나오느냐면 바로 무한 반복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석봉이 어머니는 불을 끄고도 두 눈을 뜨고 보는 것 같이 아주 빠르게 자를 수가 있었다 이거죠. 어떻게 해서 가능했을까요? 수천 번, 수만 번 똑같은 폼으로 떡을 썰었기 때문이죠. 석봉이 자신이 있었지만 천재이지만 글이 왜 크기가 달라요? 그건 연습량의 문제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립니까? 운동선수들, 또 TV에 보면 세상에 이런 일이, 이런 프로그램도 있지 않습니까? 그들이 멋지게 그 일을 해내는 것은 똑같은 폼으로, 똑같은 모양으로 수백 번, 수천 번 반복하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탁구 선수들 똑같은 폼으로 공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넘깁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은 똑같은 폼으로, 그리고 공을 낙하하는 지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운동선수들도 보면 최고의 경지에 이른 선수들은 두 눈을 뜨고만 공을 보내는 것도 쉽지 않은데 두 눈을 감고 공을 쳐도 똑같은 자리에 가서 떨어진다 이 말이죠. 그게 바로 실력입니다. 오늘 여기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첫 번째 3절에 있는 말씀에 뭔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사랑하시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죠? 근데 예배를 드릴 때문에 감동이 있습니까? 감동이 있죠? 운동선수들이 한 번, 두 번 잘하는 것을 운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에서 똑같은 결과를 만들어낸다면 그 사람은 실력자라고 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사랑함으로 하면 누구라도 경험할 수 있어요. 그런데 항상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십니까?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반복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 나타나서 내가 네게 무엇을 해줄꼬 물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 무슨 일이 있습니까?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여러분들, 하나님의 응답 있는 예배를 1000번 무한 반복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죠. 기도를 해도 응답 있는 기도, 똑같은 열정을 가지고 사랑을 가지고 나 그때 해봤어가 아니고 1000번이라고 할지라도, 아니 1만 번이라고 할지라도 똑같이 무한 반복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최선을 가지고 무한 반복해서 예배하는 거죠. 무한 반복해서 기도하는 거죠. 무한 반복해서 찬송하는 것이죠. 그래서 눈을 감고라도 어떤 자세로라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그러면 그것이 실력입니다. 솔로몬이 1000번제를, 똑같은 예배를 1000번 기브온에서 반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의 반복, 예배드림의 실력자가 되어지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감동을 받으시고 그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해줄까? 너는 말만 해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예배를, 기도를, 말씀을 무한 반복 1000번에 도전하십시오. 그러면 그곳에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예배의 실력자, 기도의 실력자, 찬송의 실력자, 응답받는 실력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잘 안 되는 것이 있습니까? 1000번 도전해 보십시오. 분명히 성공할 것이고 실력자라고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게 되어질 것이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1000번에 도전하는, 무한 반복에 도전하는 진정한 실력자들, 예배의 실력자, 믿음의 실력자, 진정한 경건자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인정받고 복을 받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